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전과 응급처치에서 상황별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각 상황에서 어떻게 응급처치하나요? 베이거나 긁혀서 피가 나는 경우, 뜨거운 것에 화상을 입었을 때, 넘어지거나 부딪히면서 팔, 다리를 삐거나 부러졌을 때 어떻게 했었나요? 각 상황에서 적절한 방법으로 처치할 수 있었나요? 오늘의 학습 목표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응급처치의 원리를 알고 상황별 응급처치의 방법을 설명할 수 있다. 둘째, 실제 상황에서 상황별 응급처치를 적절하게 실시할 수 있다 입니다. 여러분, 응급처치란 무엇일까요? 응급처치란 일상생활 속에서 예상하지 못한 사고로 다쳤거나 아픈 사람에게 전문적인 의사의 치료를 받기 전까지 그 자리에서 실시하는 즉각적이고 임시적인 처치를 말해요. 이때 꼭 지켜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당황하지 말고 침착한 자세로 신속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둘째, 응급 환자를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자신의 안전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주변 상황을 살펴서 위험하지 않은지 확인 후 응급처치를 하도록 합니다. 셋째, 응급 상황일 때는 119에 신고를 먼저 합니다. 119에 신고를 하면 안내에 따라 적절한 방법으로 처치할 수 있습니다. 넷째, 물이나 음료수 등 음식물을 환자에게 주지 않습니다. 상태에 따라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물이나 음식물이 역류되어 기도로 들어가게 되면 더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환자를 안전한 장소로 옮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척추가 손상되었거나 옮기는 것으로 인해 응급 환자에게 더 큰 손상이 발생할 위험이 있을 경우에는 옮기지 않도록 합니다. 이와 같은 원칙을 잘 기억하고 응급처치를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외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외상이 무엇일까요? 외상이란 다양한 원인에 의해 피부 및 점막, 내부 조직까지 손상을 입은 것을 말합니다. 외상을 입으면 출혈이 있고 감염되기 쉬우므로 적절한 응급처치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외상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흔히 넘어지면서 잘 발생하는 찰과상이에요. 찰과상은 출혈은 심하지 않은 편이지만 통증이 심하고 범위가 넓어 감염되기 쉬워요. 상처 주변이 지저분하다면 흐르는 물에 씻어내고 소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절상이라고 하는 베인 상처입니다. 학교에서도 칼이나 종이에 손을 베이는 경우가 흔히 발생하는데요. 깊이에 따라 출혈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다친 부위를 압박하여 지혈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찔린 상처를 자상이라고 합니다. 못이나 압정 등에 찔려서 생긴 상처예요. 이 경우는 깊게 찔리게 되면 신경이나 혈관을 찔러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뽑아내게 되면 더 위험할 수 있으니 찔린 상태 그대로 손상 부위를 보호하면서 병원을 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상이라고 하는 물린 상처입니다. 사람이나 동물 등에 의해 물려서 발생하게 됩니다. 사람이나 동물의 구강 내에는 정상적으로 세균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물리게 되면 그 세균에 의해 감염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처의 상태에 따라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외상을 입었을 때 일반적인 응급처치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선 상처가 지저분하다면 흐르는 물에 씻어내도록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지혈입니다. 출혈이 되는 부위를 거즈나 깨끗한 천 등으로 압박하면서 지혈을 합니다. 이때 상처를 벌리거나 손으로 만지게 되면 지혈을 방해하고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도록 합니다. 지혈이 되어 피가 멈추고 나면 상처 부위를 소독하도록 합니다. 이때 상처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소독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처 부위를 보호하기 위해 적절한 드레싱을 합니다. 그럼 이제 영상을 통해 상처 발생 시 지혈 방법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처 주변의 흙이나 먼지를 깨끗한 물이나 식염수로 씻어주고 깨끗한 수건이나 헝겊을 대고 상처 부위를 세게 눌러 지혈을 합니다. 이때 응고된 핏덩이는 떼어내지 말고 붕대나 거즈로 상처를 감아 심장보다 높게 들어올립니다. 지혈제 등을 뿌릴 경우 병원에서의 처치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으니 사용하면 안 됩니다. 상처가 커 성인의 경우 수건 3장, 아이의 경우 수건 1장 정도의 출혈은 위험하므로 즉시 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지혈 방법 잘 보셨죠? 다음은 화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물이나 뜨거운 수증기 혹은 글루건, 헤어기구 등을 쓰면서 손에 화상을 입어본 친구가 있나요? 이런 경우 어떻게 대처하였나요? 화상은 뜨거운 물이나 증기, 불, 전기, 화학물질 등에 의해 피부가 손상된 것을 말합니다. 가정에서 뜨거운 것을 다룰 때 학교에서 과학실험 등 일상생활 속에서도 많이 일어납니다. 화상은 총 1, 2, 3도로 나뉘어지는데 화상을 입은 깊이에 따라 구분하는 것입니다. 1도 화상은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표피층만 손상된 상태입니다. 물집이 생기지 않으며 피부가 빨갛게 되고 욱신욱신하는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2도 화상은 표피뿐만 아니라 그 아래 피부층인 진피층까지 손상된 것을 말합니다. 보통 물집이 생기며 통증이 심합니다. 3도 화상은 표피, 진피, 그리고 그 아래 피하 조직까지 손상을 입은 것입니다. 피부 전층 손상으로 인해 통증은 없으며 치료 후 흉터가 생기게 됩니다. 이 중 3도 화상인 경우와 1, 2도 화상이라도 범위가 넓은 경우 화상 부위가 얼굴, 손, 발, 생식기, 관절일 경우 화학약품이나 전기에 의한 경우는 즉시 병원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럼 화상을 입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응급처치는 어떤 것일까요? 화상에서 가장 좋은 응급처치는 화상을 입은 후 바로 화상 부위를 찬물에 15분에서 20분 이상 데어 열기를 식혀주는 것입니다. 적절히 열기가 빠지도록 처치하면 더 깊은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화상 부위에 옷이나 반지, 팔찌, 시계 등의 장신구는 최대한 빨리 제거하도록 합니다. 화상을 입으면 피부 손상이 되며 부어오를 수 있습니다. 반지나 장신구 같은 경우 조직이 부어오르기 전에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옷을 제거 시에는 함부로 잡아당기면 피부 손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조심스럽게 제거하도록 합니다. 만약 물집이 생겼다면 세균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터트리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연고나 기름 등도 바르지 않습니다. 화상 부위를 깨끗한 거즈를 대고 붕대로 감아 화상 부위를 보호하도록 합니다. 화상을 입었을 때 응급처치에 대해 영상으로 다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이나 난로 등에 화상을 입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에 대거나 물에 대는 화상은 집안에서 흔히 일어나는 사고입니다. 그러나 화상을 입은 즉시 적절한 응급처치를 해주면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화상의 정도가 깊거나 상처 부위가 넓으면 119에 신고하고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가정에서 할 수 있는 화상 응급처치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째, 뜨거운 물이나 난로 등에 대었을 때는 통증이 심합니다. 이때는 흐르는 찬물로 10분 이상 상처를 대고 식혀줍니다. 이렇게 하면 화상의 진행도 멈추게 됩니다. 둘째, 옷을 입은 곳에 화상을 입었다면 옷을 벗기려 하지 말고 가위로 잘라내야 합니다. 옷을 벗으려다 상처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소독거즈나 깨끗하고 보풀이 없는 천으로 화상 부위를 덮고 붕대로 느슨하게 감습니다. 넷째, 화학약품에 의한 화상은 먼저 물로 화학약품을 충분히 씻어내고 눈이나 목, 귀 등의 화상일 때는 서둘러 병원에 가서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고체 화학물질인 경우에는 솔 등으로 털어냅니다. 화상을 입은 뒤에 응급처치를 하기보다는 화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먼저겠죠. 그래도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해 화상 응급처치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팔이나 다리 등 근육, 골격계의 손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골격계 손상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학교에서 손목을 삐거나 발목을 삐끗해 본 적이 있나요? 그런 경우를 모두 근골격계 손상이라고 보면 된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학교에서 교육활동을 하면서 넘어지거나 부딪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충격에 의해서 뼈, 관절, 근육, 인대 등이 손상되면서 붓고 아프고 움직이기 힘들게 됩니다.
근골격계 손상의 종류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타박상입니다. 공에 맞거나 넘어지면서 바닥에 부딪히거나 친구와 부딪힐 경우 등등 외부 충격에 의해 피부 안의 모세혈관이 손상받으면서 피부 안쪽으로 출혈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멍이 한 번쯤은 생긴 적이 있죠? 타박상을 입으면 피부색이 검푸르게 변하는 멍이라고 하는 손상이 흔히 발생합니다. 둘째, 염좌입니다. 염좌는 발목이나 손목, 손가락 등을 삐는 것을 의미합니다. 관절 주위에 있는 근육이나 인대, 건이 늘어나거나 찢어지게 되어 발생합니다. 통증이 심하고 손상된 부위가 부을 수 있습니다. 셋째, 탈골입니다. 탈골은 관절이 어긋나서 원래 있어야 하는 자리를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습관성으로 발생할 수도 있지만 탈구가 발생했을 때는 억지로 다시 제자리로 맞추려 하면 안 됩니다. 그 상태 그대로 병원을 방문하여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골절입니다. 골절은 뼈가 부러지거나 금이 간 것을 말합니다. 골절은 부러진 부위를 움직이게 되면 더 심한 손상을 입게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다음 장에서 배울 응급처치 방법을 잘 써서 병원을 가도록 합니다. 다리를 삐거나 탈골, 골절 등 근골격계 손상이 생겼을 때 RICE 방법을 꼭 기억해서 처치하면 됩니다. RICE 방법을 이용하여 응급처치를 하게 되면 통증을 감소시키고 회복을 도와 후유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첫째, R은 rest, 안정입니다. 안정은 다친 부위를 움직이지 않도록 하고 편한 자세로 쉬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부상이 더 악화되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둘째, I는 아이스, 냉찜질입니다. 얼음이나 차가운 것으로 손상 부위를 냉찜질합니다. 보통 근골격계를 다치게 되면 손상 부위가 붓게 되는데 냉찜질은 붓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C는 컴프레션, 압박입니다. 다친 부위를 부목이나 붕대로 감아 압박, 고정하는 것입니다. 압박은 통증을 줄여주고 다친 부위가 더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넷째, E는 elevation, 거상입니다. 다친 부위를 쿠션이나 베개 등으로 받쳐 심장보다 높이 올려주는 것입니다. 심장으로의 순환을 촉진시켜 붓기를 줄여주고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RICE 요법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포츠안전재단의 조사에 따르면 스포츠 활동 참여자 10명 중 6명, 57.3%는 1년 내 부상 경험이 많다는 것입니다. 주요 부상 부위는 발목, 무릎, 상반신, 머리, 손이며 주로 염좌, 통증, 찰과상, 좌상, 골절 등의 부상들이 많습니다. 근육의 타박상, 관절의 염좌 등 스포츠 활동 중 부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손상 후 24시간 이내에 RICE 요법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부상을 당했다면 활동을 멈추어야 합니다. 다리를 다쳤을 경우 목발이나 주변 사람들의 부축을 받아 활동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팔을 다쳤다면 다친 팔로 부상당한 팔의 움직임을 최소화하여야 합니다. 저체온증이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보온포를 사용하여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상 직후 바로 냉찜질법을 적용해야 하며 이는 손상 부위의 대사활동을 감소시켜줍니다. 손상 후 한두 시간마다 한 번씩 15분 정도 냉찜질을 해줍니다. 젤의 형태나 팩의 형태의 얼음주머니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압박은 흔히 탄력붕대를 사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손상 부위의 적절한 압박은 손상 부위의 출혈 및 부종을 감소시켜주고 냉찜질 전후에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압박붕대를 감을 때 주의점은 통증이 있을 정도의 단단함보다 적정 압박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심장에서 먼 곳에서 가까운 쪽으로 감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외상 패드는 출혈이 심한 경우 압박용으로 사용해 주시고 삼각건은 상황에 맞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상은 부상 부위를 심장 높이보다 높게 들어 올려주는 것이 중요하고 손상 부위의 압력을 낮춰주어 붓기를 줄여주게 해줍니다. 동봉된 공기 거상 장치를 활용하거나 옷이나 가방 등 주위에 있는 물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RICE 요법은 부상 후 추가적인 손상을 줄여주고 회복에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이것이 근본적 치료는 아닙니다. 부상 후 초기에는 RICE 요법을 적용하고 곧바로 가까운 병원에서 부상 부위에 대한 진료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상황별 응급처치를 해볼까요? 첫 번째 상황입니다. 공놀이를 하다가 운동장에서 친구가 넘어졌어요. 친구 손바닥을 보니 흙이 지저분하게 묻어있고 피가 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응급처치를 해야 할까요?
먼저 손바닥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손에 흙이 묻어 있으니 흐르는 물에 손을 먼저 씻도록 합니다. 그 다음 출혈이 계속된다면 지혈을 해야 합니다. 지혈이 다 된 다음 소독을 하고 적절한 밴드로 드레싱을 실시하면 됩니다. 두 번째 상황입니다. 배가 고파 라면을 끓여 먹던 신현이는 팔찌를 하고 있던 팔에 그만 국물을 흘려 팔에 화상을 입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응급처치를 하면 좋을까요? 이때는 먼저 물에 화상 부위를 대어 10에서 15분 동안 열기를 충분히 빼줍니다. 그 다음으로 신현이가 팔찌를 하고 있었다고 했죠? 열기를 식히면서 팔찌를 얼른 풀어서 제거하도록 합니다. 열기가 충분히 빠진 다음 거즈를 대고 붕대를 감아줍니다. 만약 화상의 범위가 넓고 정도가 심하다면 병원을 곧바로 방문하도록 합니다. 다음 사례는 슬기가 체육관으로 이동하기 위해 계단을 뛰어가다가 넘어지면서 발목을 삐끗했네요. 발목이 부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응급처치를 해야 할까요? 근골격계 응급처치 RICE가 생각나셨나요? 먼저 안정을 취하고 다친 부위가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친 부위에 냉찜질을 대어 부종과 통증을 감소하도록 합니다. 다친 부위를 붕대로 압박하고 고정한 후 심장보다 올려주어 통증을 감소시킵니다. 근골격계 손상은 응급처치 후 병원 진료를 봐야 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오늘 우리는 생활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응급 상황에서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응급처치는 임시적인 처치이므로 상황에 따라 반드시 병원 진료를 꼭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응급처치 잘 할 수 있죠? 지금까지 열심히 참여해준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